안녕하세요. 네, 중고차 컨설턴트 와니입니다. 지금 이제 드디어 마지막 출고입니다. 네, K seven, 올 뉴 K seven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어, 오늘 고객님께서 엄청나게 구매를 하고 싶어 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왜 그런 말을 드리냐면 제가 신차로 구매하시라고 말렸습니다, 사실은. 왜냐면 이 금액대, 이 연식에 이 고객님 바라시는 옵션사항 다 들어가 있는 것들이 신차 대비 감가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어, 이 정도 감가면은 제가 봤을 때 신차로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 왜냐면 연식을 한 이, 삼 년 정도 갭을 두시거나 아니면 너무 신차급으로 가실 때는 신차로 사십시오라고 말씀드려서 상담을 제 고객이, 기존 고객이세요. 옛날에 저한테 다른 차를 구매하셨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상담을 그렇게 끝나고 돌려보내드렸어요. 근데 그건 고객님 위해서 해드린 거죠. 근데 고객님께서 어, 저한테 포기를 안 하시고 어, 저한테 꼭 구매를 하고 싶다고, 네, 신차가 아닌 중고차를 다시 한번 받을 수 없냐고 해서 고객님 주권에 있는 차를 다시 한번 또 보고, 보고 봐- 봤어요. 근데 되게 우연찮게도 네, 이 차가 딱 들어왔, 들어왔어요. 네, 너무 좋은 차가 딱 들어왔더라고요. 이거는 고객님이 말하시던 옵션 사항이 다 해당이 되고 고객님이 바- 기대하시던 그런 감가 부분도 충분했어요. 그래서 이 차를 실물로 보자고, 입고된 거 확인하고 실물로 보자고 해서 고객님을 날짜 잡아서 봤는데 아, 차 상태가 그냥 신차더라고요. 예, 그래서 고객님 너무 기분 좋게 계약하셨고요. 아, 지금 이제 탁송은 내일 보내드릴 거예요. 어, 사정이 있어서 오늘 못 받으셔가지고 오늘 점검은 다 끝내놨고요. 네, 영상 촬영하고 내일 제가 네, 보내드릴 겁니다. 아무튼 잘 받으시고, 네, 잘 타시고, 그리고 고객님 늘 저만 믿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신차로 사, 사시라고 돌려보냈음에도 불구하고 네, 이렇게 또 저한테 이렇게 다시 문의를 또 주셔가지고 이렇게 네, 신차급으로 잘 살 수 있게 됐네요. 아무튼 잘 타시고 늘 안전운전하시고 항상 지금처럼 지켜봐 주십시오. 영상 제가 받아서 한번 촬영해 볼게요. 네. 아, 차는 그냥 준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팔 년 말 등록 십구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around view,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 뭐 스마트 내비, 어, 저, 아니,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어요. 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엘이디 라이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딱히 흠잡을 거 전혀 없고요. 네, 노블레스 등급이고, 자, 한번 볼게요. 외관도 지금 보시다시피 네, 상태가 정말 깨끗해요. 휠도 기사는 없죠? 네, 타이어 상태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뭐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차가 뭐 타이어 상태가 어떻겠습니까?
네, 보험 이력도 없고요. 교환 부위도 없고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같은 건 당연히 더 없고요. 그냥 네, 흠잡을 거 하나 없는 최고의 컨디션입니다. 실내 상태도 마찬가지예요. 엔진룸도 그냥 먼지 하나 없고요. 트렁크도 마찬가지고요. 실내도 냄새가 되게 좋아요. 저희 제가 이제 담배를 안 피우고 하기 때문에 냄새 같은 경우 예민한데, 예, 냄새가 아주 세차 냄새 플러스 되게 향기 좋은 디퓨저 냄새가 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 그대로 남아있고요. 자, 네, 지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주행거리 구천팔백 킬로미터 네, 주행을 했고요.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 다 들어가 있고 smart cruise control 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그 다음에 스마트 키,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 예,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around view, 네, 그 다음에 열선 통풍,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뒤에 전동 커튼, 전후방 센서, 그 다음에 열선 핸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키 두 개 이렇게 다 있고요. 무선 충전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비흡연차라서 시거라이트나 이런 흔적들도 전혀 없어요. 차 상태는 진짜 신차급이에요. 진짜. 예, 완전 신차급이고, 어, 딱히 설명드릴 게 없는, 네, 차량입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walk-in, 예, 들어가 있고요. 어, 고객님이 바라시던 사항들 모두 접목할 수 있는 차를 드리게 돼서 너무너무너무 다, 다행이고, 아, 원래는 못 드렸어요. 예, 그래서 고객님한테 오죽하면, 저는 고객님을 위한 상담만 합니다. 고객님을 유리한 상담만 하는데 고객님한테 메리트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고객님 원하시는 스펙들은 옵션 다 들어가 있고 연식도 이렇게 짧아야 되고, 그래서 말렸었는데, 에, 며칠을 고민하시고 다시 연락 주셔가지고 저한테 결국에는 이렇게 골라내네요. <laughs> 아무튼 우리 고객님 끈기에도 어, 감사드리고, 우리 고객님 저밖에 예, 모르시고 왜 저한테 이렇게 계속 연락 주시고 결국에는 이렇게 좋은 구매하신 우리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무튼 이제 보내드릴 텐데 오래오래 잘 타셨으면 좋겠어요. 아주 예, 기존에 저한테 차를 출고하셨던, 네, 차량은 올뉴 쏘렌토 차량은 이제 아버님이 타시고 이걸 이제 고객님이 타신다고 해요. 아, 차는 뭐 두말할 거 없는 신차 컨디션이고요. 이쁘게 잘 타셨으면 좋겠고, 제가 엔진오일 합성유로 다 교환해드렸고요. 다, 나머지 점검, 점검도 꼼꼼하게 다 했는데 정말 흠잡을 거 전혀 없는 준신차입니다. 하체 같은 경우도 잔 기스나 먼지 같은 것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예, 사진을 다 첨부할 거지만 유튜브에는 사진을 첨부할 수 없기 때문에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아쉬운데, 네, 저 페이스북에는 사진을 다 같이 올릴 겁니다. 어, 잘만 타시고요. 같이 와주신, 네, 여자친구 너무 감사드리고, 어, 늘, 네, 좋은 기억, 네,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십시오. 에, 에마랑, 예, 그리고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고요. 늘 이렇게 저만 알고, 이렇게 저만 오시고, 저한테만 오시고, 예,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상 영상 마칠 거고요. 네, 늘 바른 자세로 정도만 오겠습니다. 이상 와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